어? 종류 모양 다르다. 엄청 크죠? 오늘의 도시락 이렇게 완성하고요. 네. 오늘의 도시락 완성. 이거, 이거 씻어올게요.
얘 잘 세웠지?
응.
나.
응. 음!
맛있다.
저 너무 공감돼요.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되게 예쁘다. 어, 이런 거 너무 좋다. 다꾸할 때. 어, 이런 거 있대. 어, 너무 좋겠다. 뭐야? 아, 요즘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칭찬 스티커. 내 거. 아닌데? 모르겠어. 저 머신이 제일 예쁜 것 같아, 머신. 멈출 수 없는 리먼트. 요 머신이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저 뒤에 꿀. 이게 나오면 좋겠는데. 꿀. 이게 제일 귀엽다. 이게 수저받침. 이것도 수저받침. 졸기. 여기 이렇게 치즈도 있어. 이거 괜찮을 듯? 이거 괜찮다. 아니면 요거. 요거나 요거 괜찮다. 요즘 이런 바트 형식이 너무 이런 바트에다가 보관해서 엄청 예쁜 거 봐. 어, 플라스틱 병이다. 아, 이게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뭐지? 음, 수저 받침. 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이런 걸로 해서.
어, 이렇게 스댄이 분리돼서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음. 밑에도 이 단이 되고. 이 방법은 아, 전자레인지가 안 돼서 실수했어. 근데 전자레인지가 안 돼요. 하나 남아있는데 전자레인지가 안 돼서 그러면 사는 의미가 없어서 아쉽다 이거. 뽀로뽀. 직사각형, 정사각형. 이렇게 하면 끝. 내가 뭐 잘, 들기름에 하려면 좀 나으려나? 제가 들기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도 은은한 맛있, 맛있는 게 있어요. 은은하게. 음. 그냥 간장계란밥보다는 파향이 나서 이 맛에 사람들이 먹는구나. 이렇게 뿌려주면 끝. 이렇게 완성.
맛있을까? 음. 계란 넣을까? 하나만 넣을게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가 속을 정리해주는 거 라면만 한 게 없어.
어.
음. 좀씩 먹었자.
음. 아, 해장된다. <laughs>
맨날 요즘 너구리만 먹다가 진라면 먹으니까 얘가 얇아 보여 너무.
어, 어, 얇- 면이 얇지.
응. 아, 추웠나?
근데 그리고 이렇게 매웠나?
<laughs> 아, 나 더 안 넣었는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매웠나?
<laughs> 밥까지 쓱쓱 말아서. 역시 밥은 둘이 먹어야 맛있어요.
음.
이따가 요거 만들 거 양념장 좀 미리 만들려고요. 요렇게 해서 양, 양념 잠깐 숙성시켜 놓을게요. 요렇게 끝.
이렇게 완성. 오늘 이렇게 완성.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 싸 먹어야지.
제거하고.
음, 음,
맛있지? Thank you. 쌈장은 안 필요해도 되지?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응? 명확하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고기 더 가져올게.
음. 낙지 다 먹은 거야? 더 있을 거야?
아, 낙지 이제 없어. 사다 놓은 거 다 했어.
음, 음. 진짜 잘 됐다.
음.
이게 많이 매콤했으면은 딱 밥, 밥 넣고 밥에다 얘 얹이고 김하고 아 참기름 살짝 뿌려가지고 김에 싸 먹거나.
음. 요거 남편 좀 간식으로 싸주려고 했, 했고 하고 있고요. 요거 계란 시, 식초 넣어서 좀 살균하고 있어요. 여기 물에다가 소금 한 티스푼 정도. 소금물하고 이렇게 물하고 해서 계란 한 번 해서 헹궈서 넣고요. 닫고 요거를 팔십오 분. 구운 훈제 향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급하게 삼십오 분 남겨놓고 열었거든요. 지난번보다 좀 심한 것 같아서. 근데 잘 된 것 같긴 한데 하나만 한번 꺼내볼게요. 요거 깨진 거 요거 하나만 꺼내볼게요. 요렇게 잘 익어서 제가 어제 꺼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요렇게 완성. 내일 남편 한 열 개 정도만 싸줄게요. 진짜 맛있어요.